영상 마지막에 구독자 이벤트가 있기 때문에 영상 마지막까지 꼭 시청 바랍니다. 사진을 모으는 사진첩처럼 저의 순간들을 기록하고 싶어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처음 영상은 제가 선수 시절 태권도 했던 영상을 올리는 게 시작이 되었는데요. 그게 지금까지 이어져서 벌써 구독자 1000명이 되었습니다.
와,
네, <laughs> 이렇게 부족한 채널에 많은 관심과 사랑을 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다시 한 번 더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박수.
저는 대구에서 태권도장을 운영하고 있는 태권도 관장이자 딸 아이의 아빠입니다. 어떤 것 하나 특별하게 잘하는 거는 없지만 부족한 것들을 채워가는 재미로 이렇게 하루하루 성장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기에는 그렇지 않을 것 같지만 제가 어렸을 때 많이 소심했습니다. 그래서 부모님께서 태권도를 하면 자신감이 길러진다라는 지인들의 추천에 제가 이제 태권도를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이렇게 태권도를 하다 보니 스스로가 뭔가 자신감을 얻었던 것 같습니다. 안 되던 것들을 이뤄내는 그런 경험들은 성장기에 정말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고, 그런 모습들을 제가 보면서 스스로에게 자신감을 많이 가졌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태권도와 함께 하고 있는 인연이 벌써 25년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네. 늘 그랬지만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해 좋은 결과를 만드는 게 제 평생의 목표입니다. 이렇게 제 구독자가 1000명이 넘었는데 이 유튜브도 기왕 이렇게 된 거 보다 더 퀄리티 높고 보다 유익하고 재미있는 영상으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보답을 해야 되겠다라는 새로운 목표와 다짐을 해봅니다. 앞으로도 제 채널을 열심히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 편관장TV 채널이 쑥쑥 잘 커나갈 수 있도록 많이 많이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제가 이 영상을 찍으리라는 생각은 못했습니다. 오늘 드디어 구독자 1000명 감사 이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한 마음을 담아 베스킨 라빈스 싱글킹 아이스크림 쿠폰을 5분에게 추첨을 통해서 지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제 채널을 구독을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을 해주시고 구독 정보를 공개로 변경해 주시고요. 구독 정보를 공개로 하는 방법은 설명란 안에 제가 쉽게 써놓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 채널에 바라는 점이나 하고 싶은 말과 함께 이메일 주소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벤트 기간과 당첨자 결과 발표는 마찬가지 설명란에 친절히 잘 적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구독자 1000명, 자그마치 1000명, 네, 이벤트 영상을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은 부족한 영상이었을지 모르지만 우리 구독자분들과 소통하는 마음으로 열심히 촬영을 해봤는데 많이 많이 댓글로 마음 함께 나눠주셨으면 감사할 것 같고요. 앞으로의 목표에서도 얘기했듯이 이 채널을 통해서 우리 구독자분들이 보다 재미있고 유익한 정보들을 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부족하겠지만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족한 채널, 좋은 채널로 성장할 수 있도록 이 계기를 통해서 우리 구독자분들 많이 많이 관심과 사랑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영상 이렇게 <laughs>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